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계시 두 번째 시간을 함께 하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일종의 인생 철학이나 윤리 체계나 몇 가지 항목의 진리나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을 가지고 기독교라고 믿고 있으면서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지칭하는가. 정말로 통탄할 일이라는 얘기지요. 이러한 태도는 중생이나 세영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당연히 사단의 속성들이잖아요. 사단의 하는 일들의 모양들이잖아요. 영적인 유용성이 제로 상태인 그리스도인들, 즉 영적으로 전혀 쓸모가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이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걸 지금 여기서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자신도 자신들에게 정말로 냉정한 자세로 냉정한 마음으로 본다면, 돌아본다면 이거 인정하지 않을 사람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인정 안 할 수가 없는 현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세상과 사회는 그냥 극단으로 극악해지고 있으며 사람과 사람들의 관계는 그냥 극단으로 해서 엄마가 자녀를 생명을 끊고 부모가 자녀를 죽이고 막 이거 정말로 지금 모르겠어요. 길게 잡아 10년? 10년 전에만 해도요. 이런 일들은 뭐 1년에 한 번 있을란가 말란가. 저는 1년에 한 번도 들어보기 어려운 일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현실적으로 저 텔레비나 이런 뉴스 한번 봐보십시오. 뭐 저도 뭐 뉴스 정도 겨우 보는데 뭐 틀기만 하면 그런 것만 나오잖아요. 틀기만 하면. 예? 정말로 극단으로 나오는 일들만, 일어난 일들만 지금 뉴스에 나오고 있잖아요. 이러니 이렇게 지금 현실적으로 세상이 험악해지고 극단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걸 인정하고 그걸 시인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걸 빨리 인정하고 시인을 해야 자기 자신에게 냉정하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속이지 않고 돌아보고 이렇게 했을 때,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고 깨달았고 돌이킴이 있어야지 우리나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게 이 지옥 가려고 하다가 돌이켜서 천국으로 돌이킬 수가 있는데 이게 참 어려운 일이라고요.
이게 정말로 이건 기적 중에 기적 같은 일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지옥 가기로 지옥 문 앞에까지 가 있는 거나 다름없는 정도로 삶을 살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천국으로 돌이켜서 영의 사람으로 돌아선다. 굉장히 이건 뭐 기적 중에 기적일 만큼 중요하고 큰 일이지요. 그거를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 자신이 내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냉정하게 자신을 스스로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 계기점이나 그 시점들이 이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방송을 할 수밖에 없게끔 하셔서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용도로 꼭 써잡수셔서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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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 같은 일들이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있었으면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방송을 지금 진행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듭나고 새로운 사람, 영의 사람은 그렇지 않다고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휘장이 걷히듯 그들에게 열린 영적 세계의 실제를 그들의 영 안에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깨달았다고 그러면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그 성경 공부하듯이 신학 같은 거 하듯이 공부로 다 깨달아진다고 생각하시는데, 여기서 말하는 깨달는 거는 공부로서 깨달아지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영의 단어로 깨달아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공부 열심히 해서 물론 깨달아지는 게 있겠지요. 그거는 지식을 깨닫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깨달아지는 거는 영적인 현상과 영적인 일들을 알아지고 깨달아지는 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지식적인 건 여기는 거의 없어요. 다 영적인 부분에 대한 용어이고 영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프로니까. 이들이 오늘날 알고 있는 것은 현재까지 이성이 이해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심오한 것입니다. 당연하죠. 영하고 육신의 일인데 하나님이 하고 사단의 일인데 뭐 훨씬 심오하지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과거에 이해했던 모든 것에 새로운 의미가 주어진 것 같습니다. 주어진 같은 것이 아니라 주어졌습니다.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럴 것입니다. 이런 말 저로 하는 것 저는 맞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목사님들은 그러실 것입니다. 그러시길 기도합니다. 이런 식으로 좀 딱 명확한 표현을, 요즘에는 명확한 표현들을 일반 사람들이나 신앙인들이 명확한 표현을 잘 안 한다는 거예요. 회피한다고요. 나중에 책임 문제가 나니까 그렇겠죠. 저는 틀리면 할 수 없지만 자기가 확실히 분별되고 알아지는 거라시라면 정확한 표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 제가 <clears throat> 이 방송에서 표현하는 표현들이 명확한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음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들이 오늘날 알고 있는 것은 <clears throat> 현재까지 이성이 이해했던 것보다 훨씬 심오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과거에 이해했던 모든 것에 새로운 의미가 주어진 것 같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순수하게 그리고 속속들이 알려집니다. 이제 영의 세계로 가서 성령님으로부터 분별받고 하게 되면은 이제 정말로 가감없이 정확하게 표현을 알게 되죠. 영이 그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거하노라. 요한복음 3장 11절 말씀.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렇죠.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 이 방송 하는 이유가 제가 그런 말 했을 거예요. 제가 만난 성령님, 제가 교통하는 하나님, 여러분들 앞에 증거하고 증명하고 할 수 있으면 확증도 하고자 해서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이미 했습니다. 이성을 가지고 추구하는 것이 사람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이성은 여러분 혼에서 나오고 혼에서 나오는 건 육신이라니까요. 그럼 사람 못 구하는 건 뭐 당연하지요. 영의 계시만이 하나님에 관한 참된 지식을 줄 수 있습니다. 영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영 아니면 안 된다. 아무것도 안 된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모든 면에서 움직이셔야지만 그래야 이게 틀림없이 영으로 자꾸 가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방송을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꽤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만 계속 나누고 계속 해가고 해가려고 지향을 하고는 있지만 혹시 중간에서나 또는 최근에 갑자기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은 아닌 것, 또 틀렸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분명히 나타나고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동의하지 못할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아니라고 하는 분도 있을 것이고 반대하는 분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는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을 아니다고 하고 틀렸다고 하고 이렇게 하는 용도로 써서 잡수시는 데에서 멈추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이 방송 보는 정도 되면 매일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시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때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성령님한테 직접 물어보셔서 직접 성령님으로부터 이 분별을 받고 성령님으로부터 분명히 지도인도를 받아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알아가는 계기점을 만드시면 <clears throat> 이 방송의 역할은 다 한 거예요. 나머지는 뭐 성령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죠. 그때 틀렸느냐 맞았느냐도 성령님한테 여러분들이 각인들이 물어보십시오. 물어보시고 거기서 어떻게 말씀을 하시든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이 과연 맞는지도 신중하게 확인하시고요. 왜냐? 사단이 거짓말로 말할 수도 얼마든지 있거든요. 그걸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한 발 한 발 나가신다면 그 좋은 계기점이고 좋은 뭐라고 그럴까 전환점을 여러분들이 삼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예사로 이 방송을 보시거나 여사롭게 그냥 들어넘기는 정도 수준에서 멈추지 말아주시기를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진심으로 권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살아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지금 이런 뭐 하나님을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신앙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는데도 아무런 것도 없이 그냥 맨날 그 모양으로 그 상태로 계속 가시고 있고 하고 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늘 말씀드린 대로 정말로 지옥 가신다니까요. 그런 것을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같이 나누고 그걸 알려드리고 또 제가 그동안 영성훈련 하면서 체험하고 경험했던 것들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안에 그것을 본인을 돌아보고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전환점이 만들어졌으면 정말로 좋겠다는 그 뜻에서 이 방송을 하고 그것 때문에 아마 성령님께서도 이 방송을 하게 하시는 걸 거예요. 저 같은 거 데려다가 뭐 어디다 쓸 데가 있어서 성령님께서 이 방송을 하겠어요. 저는 그것이 우리 성령님의 큰 뜻이다. 그렇게 보고, 그러니까 그분이 강권을 하셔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방송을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시간이 덜 갔지. 뭐 이 정도면 됐죠. 이 정도 늘 기준점으로 삼으려고 했는데 어쨌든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